존경하는 중국어문학연구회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우선 회원 여러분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본 중국어문학연구회 회장을 이임하면서 인사드립니다. 지난 3년 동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회원 학자 여러분과 함께 서로 얼굴을 맞대면서 학문 나눔의 즐거움을 갖지 못한 시간이 너무 길어서 아쉬움이 가득하였습니다. 그러나 본 연구회가 늘 추구하고 추진하였던 국제적인 학술 교류와 협력 관계를 금년부터는 다시 적극적으로 추진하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우리 학회가 국제적으로도 학술 교류가 지속되도록 지원하여 더욱더 빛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끝으로 그동안 많은 관심과 큰 도움으로 세계적인 학회가 되도록 헌신적으로 변함없이 도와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시 한번 새해 계묘년을 맞이하여 회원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